안녕하세요. 제일풍경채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 힐데스 아파트 이십팔 평 판상형 구조를 촬영하러 왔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주방이 화이트 톤의 깔끔한 주방입니다. 그리고 힐데스 아파트의 특징 작은 평수 판상형은 이렇게 비설산 view가 멋지게 보이는 방향으로 놓여져 있는 곳이 많습니다. 지금은 층이 고층이라 비설산까지 view가 더 멋지게 보이는데요. 제가 이 실내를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현관에서 들어오는 첫 번째 작은 방, 그리고 이 방이 두 번째 작은 방, 그리고 통로 우측에 있는 곳이 지금 공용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 옆쪽에 있는 현관부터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요. 이렇게 거울이 놓여져 있는 이 공간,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공간까지 모두 신발장 구조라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어, 넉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주보고 있는 첫 번째 작은 방 보시면 저기 보이는 view가 너무 시원하게 보이는 비설산 view입니다. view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에 붙박이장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이 방을 나와서 두 번째 작은 방, 그리고 왼편이 화장실입니다. 공용 화장실부터 제가 보여드리면 큼직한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 공간, 널찍한 화장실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나와서 두 번째 작은 방도 보여드리면 두 번째 작은 방도 큰 전창으로 시원한 view가 보이는 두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거실로 향해서 거실에서 보이는 view와 그리고 화이트 톤의 마감재들이 어우러져서 깔끔한 이십팔 평입니다. 주방 쪽을 보시면 화이트 톤의 주방이고요. 그리고 식탁 놓는 공간 옆에 이렇게 서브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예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냉장고장은 냉장고 공간 있고 수납할 수 있는 테두리 공간에 장이 있고요. 그리고 화이트 톤의 어, 이것도 디귿자형에 가까운데요. 아일랜드 식탁까지 겸해져 있는 넉넉한 구조의 이십팔 평 주방입니다.
주방 색깔, 싱크대, 그리고 작은 창까지 이십팔 평으로 너무 구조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고요. 여기는 밥상 놓는 공간이 따로 매립형으로 되어 있진 않는데요. 싱크대가 커서 밥상 놓는 공간으로는 충분히 이곳을 선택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여기 와도 깜짝 놀랐는데 이십팔 평에 주방 뒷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넉넉합니다. 군더더기 없이 너무 구조가 좋고요. 냉장고, 세탁기 얼마든지 놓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문은 터닝 도어로 되어 있고요. 힐데스의 이십팔 평이 정말 추천할 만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제가 영상으로 이렇게 담으러 왔습니다. 안방으로 제가 향해 보면요. 안방 공간에도 베란다, 시원하게 view가 보이는 베란다 있고요. 베란다 옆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소방 대피소 공간인데요. 이 공간도 다른 평형대에 비해서 공간이 넓게 나와 있네요. 그리고 안방 드레스룸. 이십팔 평 구조에 이렇게 넉넉한 드레스룸이 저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화장대 공간 보시면 사용하시기 불편함 없이 깔끔하고요. 드레스룸 보시면 드레스룸이 아주 대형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제가 이십팔 평을 선택한다면 힐데스의 이십팔 평 굉장히 마음에 들어 있을 것 같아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고 큼직해서 이렇게 안으로 쑥쑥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안쪽에 이 공간이 시래기 놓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 또한 보통 방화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터닝 도어로 되어 있네요. 거울 볼 수 있는 전신 거울 있고요. 드레스룸 나와서 이렇게 제가 이 공간 불을 켜보겠습니다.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 불이 지금 들어오진 않는데요. 부부 욕실로도 깔끔하고 샤워부스까지 너무 잘 되어 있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안방 화장실까지 보셨는데 힐데스의 이십팔 평 구조, 나무랄 데 없이 구조가 너무 잘 나온 것 같고요. 수납 공간도 굉장히 크고, 그리고 주방 뒷베란다에 또 한번 놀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집은 비슬산으로 보이는 멋진 view에 또 한 번 놀래는 그런 집입니다. 테크노폴리스 오셔가지고 힐데스 이십팔 평 동향으로 view 좋은 집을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은, 어, 집을 구입하시는 방안입니다. 그리고 이 집도 구경하실 수 있는 집이고 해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풍경채부동산 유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